필리핀에서는 매년 한국과 필리핀의 문화교류 축제가 열립니다.
올해로 삼십일 회째 진행된 축제 현장을 필리핀 윤여일 통신원이 전해드립니다.
한국과 필리핀 문화교류 축제가 필리핀 한인총연합회가 주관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올해로 삼십일 회를 맞은 한필 문화교류 축제는 양국의 젊은 세대들이 경연대회를 통해 서로의 문화를 익히고 표현하며 교민사회의 대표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의 전통 국악 공연은 신명나는 가락으로 축제의 분위기를 한껏 달아올립니다.
In promoting Filipino and Korean culture while celebrating our shared traditions and proud heritage, friendship, and camaraderie.
이런 행사를 통해서 문화 교류 또 양국의 우호 증진 여기에 이바지하는 데 의미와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특히 한국은 문화의 강국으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계기를 통해서 필리핀 교민과 또 한국 교민들 사이가 더 돈독히 되고 또 문화가 더 잘 전달됐으면 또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어진 경연대회는 출연자들의 다양한 무대로 볼거리가 가득합니다. 한국과 필리핀 학생들은 각국을 대표할 수 있는 문화로 경연을 펼칩니다. 필리핀 학생들의 태권도 공연과 한국 학생들의 필리핀 전통 대나무 춤은 큰 호응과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한국의 케이팝 문화에 관심이 많은 필리핀 젊은 세대들은 춤과 노래를 통해 문화의 폭을 넓혀갑니다.
Actually, first time po namin umattend ng ganitong event. So, uh, we're very happy. And since we have our friend na magko-compete and we're so happy for him and we're so proud of him na nakasali sila sa ganitong competition.
It's, I, I think it's my third time attending this kind of activity, and I really enjoy and I'm really looking forward the merging of the culture between Koreans and the Philippines. I think uh, the Philippines and the Korean will have uh, a better job when it comes to culture.
대회 출전자들은 보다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통해 문화의 소통을 이룹니다. 심사위원들은 서로의 문화를 잘 이해하고 표현한 출연자들을 수상하고 격려합니다. 이들을 통해 앞으로 필리핀 다음 세대들에게 한국 문화가 더욱 알려지길 바랍니다.
이 나라에 살러 온 한국 사람들이나 이 나라의 사람 중에서 한국 사람들과 관계하는 사람들은 서로 문화적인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말이나 노래나 춤이나 접근할 수 있는 문화적인 활동을 더 확실하게 넓혀가면 좋겠다. 그 대신 이제 우리가 서로의 문화의 장을 넓혀가지고 차츰 서로 이해의 폭을 넓히도록 해갔으면 좋겠어요.
서로의 문화를 통해 한국과 필리핀의 다음 세대들이 온전히 소통하길 기대합니다. 필리핀 마닐라에서 씨티에스 뉴스 윤여일입니다.